이야, 예전에 네가 뭘 좋아했는지 형이 기억하면서 한 거다. 자, 이거 나와라. 너 이런 거 좋아했잖아. 그렇지. 야, 이거 뭐 고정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다. 일단 반응은 괜찮고. 예? 아, 위에 부분에다가 하나 넣어두고. 아, 여기 좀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야겠구나. 그렇지. 연결시켜줘야겠다. <laughs> 자냐, 치즈야? 잘 끼가. 자도 되고 자고 싶으면 됐다. 아이, 너무 줄을 길게 남겨서 한 번 더 이제. 그러지 마. 매듭 지어야 돼. 제발 그러지 마. 그러지 마, 제발. 매듭 지어야 된다고. 그러지 말라. 또 그런다. 진짜. 그냥 끈 관련된 거 있으면 말썽쟁이다, 말썽. 땡! 여기는 요 정도로 해두고, 요 정도만 해도 되겠네. 자리 옮깁니다. 네, 좋습니다. 네.
아직 안 돼. 애기 잘 거야? <laughs> 겁나 귀엽네. 졸려? 놀자고 한 거 아니었어, 지금? 응? 애기 졸려? 겁나 귀엽네, 진짜. 여기 끝에만 안 뜯어. 끝에 하나 더 있지 않나? <laughs> 지루했냐? <laughs> 귀엽네. <laughs> 끝에 요 부분만 캠 잠깐 꺼. 저 잠깐만. 아, 그렇지. 야, 바로 올라오네. 야, 치즈 용사. 귀요미 용사. 용사는 치즈. 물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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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고 내려가. 그렇지. 야, 그렇지. 그렇지. 야, 치즈 용사. <laughs> 용사는 비. 치즈 용사. 치즈 용사. 용사는 행복하지. 집사 좋아하는 음식 용사. 야, 역시. 맹수의 손이지. 맹수티. 튀어 튀어. 아, 캠 띄웠을 때? 가져가세요. 와우, 두 개 가져갔습니다.